전국에 계신 KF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게 뭐죠? 이게 천종 아이가? 하늘이 내린 반려식물 천종, 한 촉에 억대 한다는 한국춘란 3매품이죠. 단엽, 중투, 두화, 천종입니다. 이야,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양대 한국춘란 천종과 태황 있죠. 그 중에 하나 천종입니다. 2, 3년 전 잎 6장과 뿌리 6가닥 1등품이죠. 천종 한 촉에 1억 5천씩 했는데 요즘은 얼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바로 하늘이 내린 품종 천종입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천종. 오늘은 여기까지. 뚝.